집에 먹을 게 딱 하나 있었어. 하지마라 니는 진짜 진짜 문 닫아본다. 짜장범벅 있었어요 이거. 어, 이거 먹으면 돼요. 먹을 게 하나 있었어. 아, 진짜 이거 먹어야지. 안 먹으니까 손이 달달 떨려서 방송을 못하겠어. 하지마라 진짜. 아우 짜! 내려가! 혼나! 역시 소리를 한번 질러야 돼. 개나 사람이나 좋은 말로 하면 못 알아들어. 저 오늘은 짜장범벅 하나 먹고 방송할게요.
A few minutes later.
먹어도 되나? 될 것 같은데. 음, 와, 나 배 많이 고팠네. 음, 씨발 뜨거워. 진짜 새삼스럽지만 이 짜장범벅 컵이 되게 작잖아. 진짜 얼굴 너무 작지 않아요? 음, 다 먹었나 씨발. 얘는 양이 너무 작아. 아, 아, 이렇게 맛있게 먹었으면 자야 되는데. 안 먹을 때 어떻게 해봐요. 한 거예요. 그냥 보세요. 제가 오늘 자고 나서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. 뭐라도 좀 먹었어야 했어요. 양을 되게 적게 먹네 그러는데, 아, 집에 지금 먹을 게 저것밖에 없어. 먹을 게 없어요 집에. 간단하게 먹을 게 지금 저거 딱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 먹었는데 저도 부족하죠. 부족한데 지금 집에 밥도 해야 돼. 지금 먹을 게 없어. 나도 힘들어. 출출하죠 그러는데 네, 출출해요. 네, 좀 후원을 많이 못 받아가지고 못 시켜 먹어. 집에 있는 걸로 처리해야 돼. 밥을 한 숟갈 딱 따먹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지금 밥이 없으니까 지금 다른 걸로 배를 채우니까 뭐를 먹어도 충족이 안 되는 이렇게 약간 목마름? 소금물 먹고 있는 것 같은 느낌? 계속 뭐를 먹어도 계속 뭐를 먹어야 되는? 지금 밥을 하고 오시는 게, 내가 어저께도 방송 중에 빨래 넣었잖아. 근데 지금 밥하고 오면 너무 그렇지 않아? 아, 밥을 할 수는 있는데 나는 밥을 국이 없으면 못 먹어. 나는 국 없이도 잘 먹는데 목 막혀서 못 먹어. 은근히 까다로운 여자입니다. 아, 은근히 아니고 그냥 까다로운 것 같아. 지금 뭘 먹었는데도 지금 몸에 힘이 하나도 없는데 아우 죽겠다. 입술이 너무 말라가지고 외야수가 자꾸 입술에 붙어. 부담스럽다. 저도요. 팔 년을 이래요, 팔 년을. 밥 안 줬으면 이해라도 해. 자, 이제 열두 시 반인데 방송 제대로 해보도록 할까요?
이제부터.